못난 사람은 잘될수록 자만심으로 부풀어 오르고 역경에 처하면 자멸한다. 성공은 사람의 본모습을 드러냅니다. 겸손한 사람은 더 낮아지고 오만한 사람은 더 높아진 듯 행동하죠. 오늘은 그 오래된 진리, 잘될수록 겸손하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. 잘될수록 사람은 달라집니다. 말투가 바뀌고 표정이 바뀌고 마음의 온도도 달라집니다. 누군가는 성공 속에서도 여전히 따뜻함을 잃지 않지만 그 따뜻함을 자만으로 바꿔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. 세상이 나를 인정해 줄 때 우리는 스스로를 잃기 쉽습니다. 이건 다 내 실력이지. 이제 나는 실패하지 않아. 이렇게 믿는 순간 이미 마음속에서는 작은 균열이 시작됩니다. 교만은 소리 없이 찾아옵니다. 처음에는 작은 자신감이었지만 어느새 그것이 우월감으로 바뀌죠. 사람의 마음은 고요한 물 위에 비친 달과 같습니다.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금세 일그러집니다. 자만은 그 바람입니다. 나를 특별하다고 착각하게 만들고 남의 말을 듣지 않게 하고 결국 나를 홀로 서게 만듭니다. 그렇게 스스로를 무너뜨리죠. 잘 된다는 건 단지 내가 잘해서만이 아닙니다. 누군가의 도움, 작은 기회, 보이지 않는 행운이 함께한 결과입니다. 잘 될수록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그 순간이 당연한 결과가 아니라 잠시 머문 축복이기 때문입니다. 감사하는 마음은 나를 낮춥니다. 낮아진 마음은 결국 더 멀리 보게 합니다. 잘 될수록 감사하는 사람은 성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. 그는 자신이 어디에서 시작했는지를 기억하기 때문입니다. 사람은 어려울 때보다 잘 될 때 더 자신을 잃습니다. 어려울 때는 겸손할 수밖에 없지만 잘 될 때는 스스로를 시험해야 합니다. 지금의 나는 여전히 내가 존경하던 그 사람인가? 성공 이후의 나는 이전보다 더 따뜻한 사람인가? 이 질문을 읽는 순간 성공은 방향을 잃은 배처럼 표류합니다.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잘 될수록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봅니다. 그것이 무너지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. 인생은 성공보다 그 성공을 대하는 태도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. 잘 될수록 교만하지 말고, 잘 될수록 감사하고, 잘 될수록 나 자신을 돌아보십시오. 겸손은 약함이 아닙니다. 겸손은 자신을 지키는 가장 단단한 힘입니다. 오늘의 작은 성취 앞에서 고개 숙일 줄 아는 사람, 내일의 큰 성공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. 빛나는 날개가 태양을 향해 오를 때 겸손이라는 그림자를 잊지 말라.